네, 안녕하세요. 원자력병원 외과 3년차 유재현입니다. 오늘부터 전공의 생활을 보여줄 수 있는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지금은 제가 일어나서 씻고 회진 준비를 하고, 그리고 오늘은 10월 1일 첫날이라서 전공의들의 각 맡은 파트가 바뀌는 대회진도 있고, 그리고 그 전에 저희가 항상 하는 회의, 전공의들의 발표가 있어서 그 과정도 찍어볼 수 있으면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 당직실이 6층이라서 3층에 외과 의국이 있습니다. 그래서 엄청 가까이 나오네요. 여기 3층에 외과 의국이 있고요. 지금 부끄러움들이 많으셔서 여기 2년차 선생님 계시고, 여기 저기 동기 선생님 뒷모습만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카메라를 꺼내면 칼을 꺼낸 것처럼 사람들이 다 도망가던데 정말 나 찍고 있어. 괜찮아, 나 이쪽 가도 돼. 대답도 안 하네요. 지금 김연아 과장님 회진이 끝나고 당직실에 와서 회진 후 환자분들 정리하려고 하는 상태고요. 일단은 오늘 퇴원하실 분 계셔서 퇴원 정리하면서, 그리고 이제 다른 과 진료를 협진을 써서 보게 해드린 다음에 퇴원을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제 옆에 여기 당직실 컴퓨터가 두 대가 있는데, 저희 연차 남자 선생님 두 분이 있는데, 사실 제 옆에서 지금 일을 하시다가 제가 이걸 찍는다고 하니까 병동에 나가서 일을 하겠다고 해서 하면서 나갔습니다. 사실 그래서 제가 병동에 따라가서 이걸 찍으면서 같이 일하자 했는데 거부당해서. 이병철 과장님이 왠지 카메라를 관심을 갖는 것 같아요. <laughs> 찍어. 나만 찍을 거야. 아, 넌 나와도 돼. 아니, 근데 어차피 다 편집하실걸? 지금 여기는 유방암 환자분들 드레싱하는 장소고요. 그래서 일단은 드레싱을 아침에 하다가 좀 남은 분들이 계셔서 일단은 드레싱 세트를 준비하고 환자분을 모셔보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환자분이 나오시면 안 되니까 일단은 그냥 준비하는 모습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디셋이라고 부르죠. 일회용 디셋을 보통 쓰고요. 일회용 디셋을 보통 사용하고, 보통 베타딘이라고 부르는 이 거즈볼을 이용해서 그리고 이제 상처에 덧댈 거즈를 꺼냈는데, 저는 그냥 약간 좀 넉넉하게 준비를 하는 편이라서 이렇게 최대한 오염되지 않게 준비를 하고, 그리고 드레인이라고 보통 부르는 그 피주머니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그 Y 거즈라고 부르는 이 거즈도 뜯어 놓으면 좋고요. 그래서 보통은 저는 이렇게 만들어서 드레싱 세트를 준비하고요. 안녕하세요. 제가 찍어도 돼요?
뭐 하시는 거예요?
이거 홍보팀에서
선생님 24시간 뭐 밀착 취재예요?
아니, 제가 찍으라고 했는데 제가 민망해서 엄청 못 찍어가지고. 네, 여기 진료실 일반 외래 유방암 센터고요. 그래서 환자분들이 이제 많기 때문에 빨리 준비하고, 김연아 과장님은 지금 열심히 수술을 하고 계실 테고, 오늘 수술이 4개 있거든요. 김연아 과장님 유방암 수술이. 그리고 지금 아마 옆방에서 성 과장님, 성민기 과장님이 진료를 보고 계실 것 같고, 환자분들이 상당히 많네요. 오전 39명, 오후 45명. 일단은 오후도 그래서 아마 그쪽에서 넘어오는 환자분들도 있고 해서 아마 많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지금부터 저는 진료를 보고 일단은 이걸 끄겠습니다.